아침부터 공사를 열심히 하고 계시네. 자느냐고. 사바이디.
덤.
어휴.
덤. บอกมันไปว่ามาแต่อาทิตย์มันบ่เฮ็ดงานนี่เลยสิหมางเลย
물이 한가득 있어서 물 좀 빼고, 그리고 지금 벌써 한 줄을 깔고 계시네. 그래도 뭐 바닥이 얼추 좀 굳었나 보죠. 근데 이게 물이 이렇게 고이는데 여기에 정화조를 만들어도 이게 괜찮나? 물이 맨날 이렇게 차는 거 아닌가? 어쨌든 땅이 지금 이쪽 부위가 제일 낮아요. 그래서 비가 오면 저희 집 마당물이 다 일로 모이긴 하는데, 이걸 만들어 놓고 땅을 좀 높이고 그래 놓으면은 좀 나으련지 모르겠습니다. 뭐 문제가 없을 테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거긴 할 텐데. 이분은 일꾼이 아니고요. 네, 덤 큰오빠입니다. 덤 큰오빠. 오늘 인건비 는콘이야? 왜?
왜 그냥 어제 한 심심해 인해 조금 있잖아.
땅 흐르나.
어제 일을 별로 안 하긴 했어. 그 아저씨.
หนึ่งห้องสองห้องมาคันนี้ก็แล้ว
ธรรมดาหัน
세 칸으로 나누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나눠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계단식으로 요렇게 하더라고요. 어제는 지켜만 봤는데 오늘은 블럭이라도 좀 날라야겠네요. 오늘은 일꾼이 한 분 오셔가지고
ຂ້າມໄປຂ້າມມາຢູ່ ເອົາໄມ້ດ້ວຍສອງອັນ. ຕີກົບວັດເລີຍກະ.
ໂອ້ ເອົານະ ເຊີ ເອົາເຮັດງານມາເຈົ້າກໍໄດ້ ໂອ້
ນີ້ທຽບເຈົ້າຄົນນີ້
ລັກໃໝ່ນະ.
ມີໄດ້ລະເວີຍ.
물 빼는 물펌프는 고장났어요. 물이 계속 고이는데 작동을 안 합니다. 아무래도 너무 짧은 시간에 많이 썼나 봐요. 근데 지금 저 정도 물 고인 거는 어차피 펌프를 써도 물이 안 빠져서 밑으로 한 3, 4cm 그 정도 턱이 있어가지고 그 이상 물이 차야지 물이 빠지는데 지금은 신발 깔창 정도까지만 물이 고여가지고 어차피 의미가 없긴 합니다.
저 정도에서만 유지가 돼도 이제 건기 때 빗물 마르고 지금 있는 물들 나와서 다 빠지고 하면 내년 우기 전에 이쪽 이제 흙을 좀 채워 놓고 수평 맞춰 놓고, 그래서 물이 이쪽으로 고이지 않게 좀 퍼지게 그렇게 좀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나중에 콘크리트 포장 때문에 지금 이 수로 위치까지 흙을 쌓으면 안 되거든요. 콘크리트 포장할 10cm 정도는 남겨놔야 돼서, 그래야지 배수로 끝면과 콘크리트 포장 끝면이 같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은 꽉 채울 수가 없어요. 아마도 내년 우기 때는 좀 곤란한 일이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근데 물이 빠져요. 잘 빠지긴 하는데 여기가 이제 깊게 땅을 파놔 가지고 저기 지금 저렇게 계속 고이는 건데 물이 빠지긴 합니다. 날이 더워서 이제 우기는 뭐 끝났다고 봐야죠. 어제 밤에 비가 잠깐 오긴 했어요. 정말 잠깐, 2분 3분 그 정도 내리고 그치고, 저는 뭐 비가 올 하늘도 아니고, 보시면 구름은 많은데 비가 올 하늘이 아니에요. 이제는 우기 끝났고 한 달 정도 덥다가 11월 중순 뭐 그쯤 되면 그때부터는 날씨가 꽤나 많이 시원해집니다. 한낮 기온은 뭐 기껏 해봐야 29도 30도, 밤에는 20도, 뭐 22도 3도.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한 달 정도만 더 더위와 싸우면 됩니다. 사실 동남아 사는 이유가 겨울철 요 날씨 때문이 가장 크긴 하거든요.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요게 앞으로도 한 1.5m 그 정도는 더 쌓아야 돼서 오래 걸릴 겁니다. 오늘 끝낼 수 있겠나? 모르겠습니다.
얘는 참 여러모로 잘 쓰인다. 일할 때도 쓰이고 수영할 때도 쓰이고. 이게 꽤 비쌉니다. 이게 150달러 정도 합니다. 150달러, 150달러, 200달러. 네, 상당히 비쌉니다. 지금 하나, 둘, 세 칸 쌌는데 물이 또 많이 고이네요. 지금 발목까지 잠겼는데. 흐흐.
ເອົາ ກໍໄປເລີຍ.
네 칸. 앞으로 10칸 더 싸야 되나? 8칸? 8칸 더 싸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큰오빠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오늘 정도까지 하고 못하고 가면 나머지는 저기 일꾼분들 불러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 일꾼분한테 이런저런 막 설명을 하더라고요. 지금 같이 일하는 저분이 열심히 해요. 어제 있던 그분은 제가 봐도 너무 농땡이여서, 농땡이는 농땡이를 알아본다고, 농땡이가 심하더라고. 저분 혼자 일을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서 이틀을 불렀는데 왜 갑자기 한 명만 인건비를 주라 그러나 했는데 오늘 오지 말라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식사하시고 잠깐 쉬었고요. 예, 큰오빠가 너무 더워해서 제 거 드렸어요. 이게 시원하지. 아무튼 오후 작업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째 쌓고 있어요. 다섯 칸째. 끝이 안 보입니다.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사바이디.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시멘트 또 섞어야 됩니다. 뭐 물론 이런 걸 제가 하진 않습니다만, 동남아 지금 2022, 3, 4, 5년, 4년 차거든요. 더위 적응이 안 됩니다. 적응이 안 돼. 아, 덥다 덥다.
아, 많이 쌌죠?
와우.
많이 쌌죠. 이제는 계단 만들었습니다. 계단. <laughs> 저거 물 빼는 거 제가 지지고 볶고 해가지고 고쳤거든요. 뚜껑 열고 선 빠진 거 다시 연결하고 팡팡팡 쳐가지고 안에 자갈 낀 거 다 꺼내고 했더니 다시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물 빼도 되는데 일단 지금 빼지 말고 이런 거 작업한다 그래서
멘들
물 펌프는 고쳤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가운데 이렇게 두 칸 또 채우고 여기 빈 공간은 자갈, 모래, 흙 막 이런 걸로 채우고 그렇게 할 겁니다. 아직도 한 5장, 6장 더 싸야 돼요. 예. 이러면은 높이가 높아서 크기가 굉장히 크죠. 선수 교체했습니다. 오빠가 힘들다고 그만했습니다. 그만.
เมลอน โอ้ สอง หนึ่ง สอง สาม นี่ใหญ่ๆ
육돌.
เอ็นบอกนี่ นี่ อย่าไปแตะมันเด้อ อย่าไปแตะมัน อย่าไปแตะ เมลอน โอ้ย อย่าไปซูนมัน
이게 뭐야? 이게 메론이야?
ฮะ เอ้ย อย่าไปจับมัน บ่ได้
이게 메론이야? 메론이 뭐 이렇게 열려?
아, 진짜.
에이, 참나. 저게 수평 맞출 때 빵빵 치는 게 그 고무망치인가요? 고무망치를 좀 두 개 사다 놔야겠어.
ซื้อมันก็ได้หรอแต่มัน
다들 주먹으로 치네. 이분은 농땡이도 안 부리고 참 열심히 해요. 계속 저희가 식사도 만들어서 대접하고 있고 음료수 뭐 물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소속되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좀 챙겨드려도 괜찮지 않나. 잘한다. 지쳤습니다. 9시부터 해가지고 지금 오후 4시인데. 이거 타이어 바람이 없어가지고 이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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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한다. 잘한다. 이게 바닥이 처음에는 물 뿌리면 엄청 미끄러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미끄럽습니다. 처음에 덜 굳어서 그랬나 봐요. 요거를 한 두 통 더 사가지고 추가로 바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덤덤아 이거 깽깽이지. 요거는 처음에는 미끌미끌 하더니 기름기 좀 빠지고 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조금 발라서 그랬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현재 시간 5시. 시멘트 다 썼고요. 오늘 몇 칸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 9칸째거든요, 이게. 앞으로 두 칸은 더 써야겠죠? 아무튼 이렇게 하고 가운데도 해야 되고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무튼 요거를 빨리 해야 저희가 이쪽에 푹 꺼진 데를 흙이든 모래든 자갈이든 좀 채워서 수평을 맞추고 그렇게 해야 물이 이렇게 고이는 게 이쪽으로 안 고이고 전체적으로 퍼져서 땅 밑으로 흐르거나 그게 안 돼서 넘치면 이제 배수로를 타고 흐르게 되는 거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해야지 여기가 물 고이는 게 점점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서둘러서 하는 거고요. 흙만 채워놔도 많이 좋을 겁니다. 블럭은 요 정도 남았고요. 몇 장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은 일꾼을 2명 올 수 있으면 오라고 했는데 없어도 저기 파란 티 입은 저분 한 분은 올 거니까 아무튼 추가 작업은 내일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만나요. 오늘 잠깐 바이바이.